안녕, 니키예요. 아, 지금 여기 상수동에 와 있는데 바람이 되게 부네요. 엄청나게 불고 난리. 아, 오늘은 가수 테이가 운영한다는 수제버거 테이스티버거에 와 있습니다. 아, 네 시 반인데, 네 시 반에 영업 시작, 다시 시작인데 네, 네 시로 착각했네요. 젠장. 어, 그러면 네 시 반까지 기다리다가 뭐 여기저기 다니면서 기다리다가 네 시 반 딱 들어가야겠네요. 그럼 모두 네 시 반에 이따가 보여드릴게요.